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토지 건물 찾아 현장에서 발로 뛰는 급매물 임장TV입니다. 자, 오늘은 또 뜬금없이 노래로 오프닝합니다. 시작. 언제나 내겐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런 구독자님 있어요. 영상 보시고 좋아요도 누르고 응원 주시는 멋진 구독자님. <laughs> 구독자님, 오늘도 좋은 물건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께 칭찬받고 싶어서 이렇게 현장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화성의 서해랑길 87코스 앞인 화성 이화리 정류장 이렇게 앞인데요. 이곳은 화성 기아 자동차가 들어서 있어서 워낙 유명하기도 하지만은 석천항, 매양항, 궁평항까지 이어지는 둘레길 코스로도 매우 유명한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는 시골집과 근생 용도로 사용하셨던 예전에 그렇게 했던 건물 및 토지가 바로 이곳에서 차량으로 한 3, 4분여 거리에 이렇게 있어요. 바로 바닷가를 코앞에 둔 위치라서 이곳에서 영상을 시작하였습니다. 워낙 화성 지역으로 찾으시는 분들은 많은데 마땅한 물건들을 찾지 못해서 많이들 좀 고민하시고 찾아달라는 요청이 많으셨기 때문에 오늘의 물건 바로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흡족하실 만한 그런 물건이 아닐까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물건은 이렇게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의 계획관리지역으로 위치가 너무나 좋기도 하고요. 도로 사정 자체가 아주 끝내줍니다. 자, 2차선 변에서도 이렇게 뭐 멀지 않은 거리로 아주 좋은 도로로 들어오게끔 되어 있어요. 보통 한 가까이는 한 6m 정도 나오는 도로가 될 거고, 이제 그 마을 안쪽 도로도 4m급으로 이렇게 딱 포장이 잘 되어 있는, 더군다나 버스까지도 이렇게 다녀서 바로 우리 이 집 앞에 코앞에서 이제 버스가 돌려 나가는 바로 그런 정도의 이제 위치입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이렇게 지금 바닷가 주변, 항구 주변에서도 워낙 위치가 가깝기 때문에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딱인 매물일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오늘의 물건 현장으로 빠르게 이동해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물건 현장 앞에 다 도착이 되었습니다. 지금 전면에 보이시는 바로 이 건축물과 옛날에 슈퍼로 이용을 했던 이 건축물, 시골집과 건축물이 이제 두 채가 이렇게 앉혀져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이 물건이 바로 오늘의 소개드릴 물건입니다. 자, 주변으로 한번 도로 사정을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여기 지금 현재 그 이제 버스 정류장, 종점이 바로 저희 집 코앞에 있기 때문에 약간의 연세가 드신 분들 대중교통을 이용하셔야 되시는 그런 이제 도시 지역에서 은퇴하신 그런 분들도 바로 오늘의 물건을 구입을 하셔서 예쁘게 정비하시거나 아니면은 또 이제 멸실하시고 깨끗하게 이제 신축을 하셔도 너무나 뭐 그냥 바로 대중교통 이용이 너무나 편리하니까요. 바로 엄청나게 이렇게 이용하시기 편리한 그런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이렇게 도로사정 좋을 뿐더러 저희 토지는 코너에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어요. 전면으로도 막힌 데가 없이 이렇게 마을 회관 또 이제 지적법상 도로에 뺑글뺑글 돌아서 다 이렇게 도로가 제대로 붙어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다 이렇게 진입을 하셔도 좋을 만큼 그렇게 이제 출입구를 만드실 수 있는 그런 너무나 조건 좋은 물건입니다. 현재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뒤쪽으로도 도로가, 측면으로도 도로가, 자, 전면으로도 도로가 다 붙어 있는 삼면이 도로로 되어 있는 그런 이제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laughs> 버스가 들어와서 종점에서 손님들을 이렇게 싣고 또 이렇게 나가는 모습 지금 이제 정확하게 확인이 되고 계세요. 저희 물건 자체가 마을 회관과 이렇게 종점 앞에 있는 이렇게 넓은 터를 사용하시는 그런 공간으로 토지의 면적은 약 132평 정도가 됩니다. 전체 지목이 계획관리지역의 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여기에서 슈퍼를 오랫동안 또 운영을 하셨던 매도인의 이제 부모님께서 그렇게 운영을 하셨던 바로 그런 물건이에요. 자, 주인분께서 정말 주변에 있을 수 없는 가격에 또 너무나 좋은 가격에 위치 좋은 물건을 이렇게 내주셨습니다. 자, 저희가 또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는 것은 바로 최근에 이제 좀 가격을 조금 더 절충을 해주셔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시켜드리기, 부담 없이 소개시켜드리기 좋은 가격으로 이렇게 절충을 다 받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한번 촬영을 나와봤어요. 사실상 이제 저희가 뭐 한 6개월 전부터 이 물건을 눈여겨서 보고는 있었는데 가격대를 조금 더 높게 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동안에는 방송을 못했다가 이번에 극적으로 또 타협이 되셔가지고 너무 좋은 가격으로 소개를 드려봅니다. 132평의 대지로 되어 있는 그런 이제 물건이긴 하지만은 이게 코너에 이제 위치한 물건이고 하기 때문에 상당히 토지가 넓게, 그 다음에 주변에 또 허실이 없게끔 지적법상 도로 안쪽으로 제대로 물려 있기 때문에 132평을 다 사용을 하시면서도 오히려 이제 그 도로 때문에 조금 더 넓게 사용하는 그런 이제 상황이에요.
실질적으로 이게 앞에 전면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두 채가 제대로 번듯하게 앞쪽 시야를 가리지 않고 이렇게 나올 정도로 정말 엄청나게 큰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예전에 슈퍼를 운영하셨던 부분 한 채가 되어 있고, 옆쪽 컨테이너 뒤쪽으로 이렇게 또 한 채의 시골 집이 이렇게 앉혀져 있어요. 지금 현재 이 주택과 이 그 건축물은 미등기입니다. 미등기 상태로 지금 토지에 거의 꽉 차게 이렇게 다 <laughs> 지어 놓으신 상태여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은 이제 내부를 조금 일부 본체 정도는 살려서 이제 사용하시고 리모델링 하실 분들은 사용을 하시고, 한쪽은 이제 좀 허물어서 철거를 하시고 이제 텃밭이라든지 조경 같은 거 해놓으시고 예쁘게 사용을 하시면 좋을 만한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상 뭐 이제 근생 용도로도 사용을 하셨던 물건이기 때문에 또 여기 버스 정류장 앞이고 위치가 너무나 좋아서 근생 용도로 사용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이제 미등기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용도 변경이라든지 새롭게 이제 건축 신축을 하셔서 이제 이용하시면 좋겠고요. 안으로 들어오셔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 봅니다. 우측에 이제 살림집으로 사용하셨던 시골집 한 채가 있는 공간. 자, 132평이지만 상당히 넓은 토지입니다. 건축물이 아주 크게 큼직하게 꽉꽉 들어찼어요. 자, 왼쪽으로 있는 것이 바로 이제 근생 용도로 슈퍼로 사용하셨던 공간, 뒤쪽에 이제 창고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본체 정도는 어느 정도 리모델링 해서 지붕 수리하시고 싹 다 이제 리모델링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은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사용하실 만한 구조가 이제 괜찮은 그런 이제 상태예요. 근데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한번 판단을 해보시고 요즘 이제 철거 사업 있잖아요. 이렇게 시골집에서 빈집 철거 사업 이런 것들을 이제 신청을 받는 그런 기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거를 이제 토지가 워낙 좋으니까 싹 다 이제 그 읍면 사무소에다가 이렇게 딱 철거 신청하셔가지고 좀 거기에 도움 받아서 이제 좀 본인 비용 조금 덜 들이시고 이렇게 한번 싹 다 만들어 내신 다음에 대지 상태로 또 이용을 하셔도 너무나 좋은 그런 물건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안쪽으로도 구조 자체가 괜찮아요. 건축물 자체가. 그래서 보강을 하셔서 리모델링 하셔서 사용을 해보셔도 좋을 만한 그런 이제 물건이라고 안으로 들어와서 한번 꼼꼼히 보여드려 봅니다. 자, 거실 공간이 상당히 넓었잖아요. 그래서 거실 공간 통해서 이렇게 길쭉한 형태의 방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사이에 이제 그 벽체를 놓으셔서 방을 두 개로 나누어서 이제 사용을 하고 계셨던 이제 그런 상태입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 구조처럼 조금 더 넓은 그런 이제 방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당히 넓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침대서부터 뭐 붙박이장 하나 설치해 놓고 이렇게 하셔도 될 만큼 아주 상당히 넓은 사이즈의 방이 구조가 하나가 또 만들어져요. 채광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이 정도면 지금 전기가 전혀 들어오고 있지 않은데 그래도 이제 채광도 괜찮은 편이고, 여기 또 한번 열어서 한번 보여드려 보면은 여기가 이제 주방으로 연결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네요.
자, 주방 구조도 상당히 또 사이즈가 작지는 않습니다. 구옥 치고는 사이즈가 그냥 괜찮은 정도의, 뭐 충분히 뭐 냉장고도 다 들어가고, 이렇게 요리하실 수 있는 살림 공간, 그 다음에 밖으로 바로 이제 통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도, 출입문까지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런 구조예요. 자, 구조 자체를 조금 더 리모델링 하셔서 화성에는 워낙 이렇게 싼 물건들, 싼 집 찾기가 너무나 힘든 그런 실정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뭐 이거는 그냥 대지 자체로만 봐도 값어치가 어마어마한 그런 물건이니까 한번 그런 거를 판단을 하셔가지고 집을 리모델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 뒤쪽은 이제 연결돼 가지고 집 뒤쪽에서 예전에 <laughs> 닭도 키우고 막 그러셨다 그래요. 그래서 뭐 흙바닥으로 지금 현재는 돼 있네요. 자, 이렇게 되어서 지금 다시 한번 밖으로 나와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구조고요. 바로 옆에 이제 여기 보일러실 별도로 만들어진 것이 보일러실과 화장실 용도로 사용을 하신 그런 이제 부분이 있고, 여기도 지금 토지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이렇게 연결해서 저희 집 뒷부분 아까 흙으로 되어 있던 부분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닭을 여기서 상당히 많이 먹였었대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지금 구조물은 아직까지 남아있는 그런 이제 상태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담장을 이제 뒷부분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거기가 바로 뒤에가 이제 도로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도 이제 담장 정비하셔가지고 다 허물으시고 펜스 같은 거를 이제 돌리시고 딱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여기도 어마어마하게 크죠. 여기가 이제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셨었던 건데, 여기 있는 짐, 여기저기 보셔도 이런 짐 때문에 조금 이제 어수선하잖아요. 이런 짐은 주인분께서 이제 싹 이제 정비를 해주실 거니까 그런 거는 이제 감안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옛날 바로 사랑방처럼 생활을 <laughs> 했던 이제 장사하던 자리 슈퍼의 뒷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쪽 앞쪽으로도 뭐 수전도 빠져 있고, 건축물도 상당히 이제 이 슈퍼 건물도 상당히 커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본체에서 생활을 하시고 슈퍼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이제 운영하시다가 나중에 세도 주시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살림집처럼 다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좀 이제 친한 이제 동네 어르신들끼리 같이 모여서 음식도 해 먹고 했던 자리, 여기에 이제 방이 하나가 또 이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져 있고, 여기가 이제 바로 슈퍼로 사용했던 딱 보니까 옛날 슈퍼 <laughs> 모습이 그대로 이렇게 너무나 정겹게 남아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물건 다 진열도 해놓으시고, 여기 평상 같은 데 앉아서 담소도 나누시고 하셨던 바로 그런 자리예요. 자, 여기에서 또 요리도 해먹고 살림까지도 이쪽에서 별도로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그런 상태입니다.
아마 세를 주시고 이렇게 다 하셨던 그런 것 같아요. 자, 여기 항상 또 보면은 문 열어가지고 여기에 방이 하나가 또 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방으로 꾸며서 사용을 하셨던 그런 부분들이 또 있더라고요. 현재 상태로는 예전에 무허가로 대지 132평 위에 이렇게 건축물이 너무나 크게 두 개가 앉혀져 있기 때문에 이게 미등기로 되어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그냥 미등기인 상태로 요것들을 이제 뭐 건축물을 다 이용을 하실 분들이 있다면은 미등기인 상태로 그냥 이용을 하시면 되겠지만은 지금 이제 건축법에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이제 허물으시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넓게 또 텃밭도 이용하시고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냥 미등기인 상태로 그냥 이용을 하시겠다 하시면은 그대로 이용을 해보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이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저희 집 앞에 이제 그 컨테이너 같은 거는 이제 마을에서 이제 갖다 놓으신 거라서 좀 위치만 저 버스 정류장 옆으로 옮겨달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부분은 이제 다 저희가 도와드릴 거니까 그렇게 이제 감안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 토지는 바로 이 대지의 값어치 자체가 너무나 높은 그런 이제 집값 급등 지역, 또 더군다나 화성시에서 요런 위치에 요런 물건 찾는다는 거는 너무나 정말 어려운 그런 이제 실정이기 때문에 바로 이제 건축물이 많은 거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조금 더 철거를 하거나 깨끗하게 사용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빈집 철거 사업 지금 신청 기간이니까 그렇게 해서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는 것이 132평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고, 지금 이제 도로면 쪽으로 이렇게 뺑글뺑글 다 둘러서 조금 더 여유 있게 좀 사용을 하시는 그런 이제 조건이 좋은 이제 토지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렇게 건축물 좀 어느 정도 필요한 것만 남기고 싹 다 이제 정리하신 다음에 예쁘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신다면은 주변에 이렇게 워낙 도로면도 좋고 다니시기에 너무 편리하고 사실상 큰 차 같은 거 보유를 하셔가지고 어디다 대놓을 데 없으셔가지고 저희한테 또 의뢰를 많이 주신 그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자, 그런 분들한테는 너무나 딱 좋은 물건이 아닐까. 바로 내 집 안쪽에다 세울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바로 이곳 전체가 다 뭐 주차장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만큼 그런 정도의 아주 널찍하게 만들어져 있는 공간들이 많으니까요. 여기에다가 세워놓으시고 또 자제분들이라든지 이렇게 놀러 오셔도 여기다 얼마든지 주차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시고 그런 너무나 조건 좋은 물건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이 있는 이 동네는 주변으로 뭐 가까이 뭐 혐오시설 같은 게 있어서 영향받을 만한 뭐 그런 것들이 가까이에는 위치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도 너무나 쾌적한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바닷가에서도 너무나 가까운 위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항구, 포구 같은데 가까이서 이렇게 나가셔가지고 회라든지 이런 거 좋아하시고 바닷가 이렇게 산책하시고 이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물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이 위치가 딱이지 않을까 <laughs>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 우리 매도인분께서 장기간 또 이제 워낙 여기 화성 토지 가격이 워낙 높기도 하고 본인 이제 그 주택이 워낙 오래되긴 했지만은 이 이제 땅 가격에 관해서 <laughs> 너무 많이 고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한 1억 5천 정도는 많이 좀 이렇게 거기서 이제 내려가지가 않아서 한동안 이제 저희가 이제 좀 숙고를 하고 있다가 바로 이렇게 또 너무나 최근에 절충이 잘 되어서 이렇게 한번 방송을 해드리는 거니까요. 최종 금액 정리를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주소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 노진리 계획관리지역의 대지 약 132평 정도가 되겠고요. 미등기 주택으로 되어 있는 것은 거의 뭐 한 70여 평 이렇게 앉혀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오늘의 물건 최종 매매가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1억 2,300만 원입니다. 이 지역 뭐 대지로 되어 있는 물건 자체가 120에서 150을 이제 호가하는 바로 그런 위치입니다. 오늘의 물건 전체 집도 어느 정도 수리해서 한 채 정도는 사용하실 수 있는 이 물건까지도 모두 포함하여서 바로 평당 93만 원 정도 꼴에 이렇게 이제 너무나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도로 사정 어마어마하게 좋은 이런 조건에 코너에 위치한 이런 대지는 가격을 더 부르셔도 할 말이 없는 정말 너무나 조건 좋은 물건인데요. 자, 오늘의 물건 정말 저희가 가격을 <laughs> 제대로 만들어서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물건이 필요하시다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TV 하세요. 감사합니다.